안으로 유의할 점. 기도를 성공시키고 정성스럽게 이끌려면 형식이나 의식도 물론 중요하지만 기도의 내용과 함께 안으로 갖춰야 할 마음 자세가 더욱 중요하다. 청정 일념으로. 기도는 정결한 장소와 몸의 재계가 물론 있어야 하나 마음을 재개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옛날에는 추운 겨울날 얼음을 깨고 목욕을 했으나 대종사님께서는 몸을 재개하는 것도 필요하나 마음을 더 재개하라고 하셨다. 여자교도 한 사람이 대종사님께 여쭙기를 저도 전무 출신들과 같이 깨끗이 재개하옵고 기도를 올리고 싶사오나 가정에 매여 자유가 없는 몸이므로 그 뜻을 이루지 못하오니 어찌하면 좋겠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마음 재개하는 것은 출가 재가가 다를 것이 없나니 그대의 마음만 깨끗이 재개하고 정성껏 기도를 올리라. 그리하면 그 정성에 따라 그만한 위력을 얻는 것이 아무 차별이 없으리라 하셨다. 그러면 어떻게 마음을 재개할 것인가? 계문 지키는 것이 마음 재개의 가장 우선이다. 기도하는 동안 계문을 범하면 마음이 산란해지고 혼탁해져서 기도가 온전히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위력도 입을 수 없다. 마치 더러운 그릇에 담은 밥을 먹을 수 없듯이 깨끗하지 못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결국 기도 올리는 그 염원도 깨끗할 수 없다. 무애심, 무욕심, 무착심으로 더없이 마음이 청정해야 한다. 특히 범계 가운데서 살생은 절대 금물이다. 남의 생명을 죽이면서 자기의 소원을 이루려 한다면 진리에 어긋나는 것이다. 살기가 있고 남을 해롭게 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에게 어찌 진리가 감응하겠는가. 그러므로 기도기간은 각별히 유념하여 모든 생명을 살리고 보호하는 호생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 또한 갇힌 생명을 풀어 놓아주고 죽어가는 생명은 회생하도록 도와주며 보호해주는 공을 들이면서 기도해야 가히 진리의 감동을 얻을 수 있다.
교화직에 있을 때 일이다. 아들의 입학을 앞두고 백일 기도를 부탁하는 사람이 있었다. 그런데 도무지 감동이 되지 아니하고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나지 않았다. 그래서 부모가 가장 정성스러울 것이 아니냐 하고 그 사람 자신이 하도록 권유했지만 끝내 나에게 기도해달라는 말을 남기고 가버렸다. 그런데도 내 마음은 여전히 움직이지 아니하는 것이었다. 그 무렵 건강도 여의치 않아 기도를 계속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부교무님더러 맡아서 해보라 하고 착실하게 계속 기도하는 것을 지켜보고만 있었다. 그런데 결과는 소망한 학교에 그 학생이 입학하지 못하였다. 그 뒤에 그 사람이 찾아와서 하는 말이 기도 중 유산을 시켰으니 잘못했다는 것이다. 기도에 정성을 다하는 것도 좋으나 남의 생명을 아끼고 도와주면서 하는 것이 더 효과가 있다. 그리고 기도 중에는 모진 마음과 독한 마음을 품지 않도록 그 마음을 삼가야 한다. 만일 지독한 원한이나 증오심을 풀지 않은 채 기도를 하면 기운은 같은 기운끼리 응하는 이치가 있으므로 우주의 상극 기운이 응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도리어 큰 해를 입는 수가 있다. 그러기에 대산종사님께서는 원한으로 맺힌 것은 풀고 회원 작업을 하며 기도하고 또 보은하면서 기도하라고 하셨다. 그리고 기도기간 중에는 특히 남의 재물을 탐하거나 욕심을 부리지 말고 훔치거나 부당한 이익을 취하지도 말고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 억지로 빼앗거나 속여서도 안 된다. 또 정당하지 않은 남녀관계를 맺거나 정당한 부부간이라도 법도 없이 사는 것은 삼가며 금욕과 절욕하면서 기도해야 한다. 정성을 다해 기도를 계속했는데도 아무런 감흥이 없을 때는 반드시 자신의 상태를 돌아봐야 한다. 청정일념이 되었는가 또는 계문을 잘 지켜 신구의 삼업을 청정히 하였는가를 살펴보아 만일 계문을 범하였거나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기도의 효과를 기대할 수는 없다. 그러므로 죄를 지으면서는 기도의 위력을 입을 수가 없다. 기도인은 청정일념을 지속해서 자성 청정으로 기도가 되어질 때 마침내 큰 위력을 입을 수 있음을 명념해야 한다.